저는 부모가 자식 자랑을 할 때는 자식이 어느 정도 기운이 완성된 후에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해서 굉장히 친밀한 사이가 아닌 이상 말을 많이 아끼는 편입니다. 반면 저희 시어머니께서는 손주에 대한 자랑을 일가 친척은 물론 지인들에게조차 너무 과할 정도로 많이 하시는 편이라 어느 순간부터 저희 아이가 잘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기가 망설여졌습니다. 며칠 전 시어머니께서 개 모임을 다녀오신 후 제게 전화를 하셔서는 친구분 손주와 저희 아이를 비교하시면서 며느리인 제가 맞벌이 하느라 자식 교육을 등한시 한다면서 엄청 역정을 내셨습니다. 그런데 친구분께서 자랑하신 점을 들어보니 저희 아이는 그 손주보다 훨씬 공부를 잘하고 있는 상황이라 억울하기도 했는데요. 그때부터 지나치게 손주 자랑하기 좋아하시는 시부모님이라도 효도 차원에서 자식의 잘난 점에 대해 모두 말씀을 드리는 게 도리인지, 아니면 자식의 기운을 위해서 며느리 입장에서 억울하지만 지금처럼 소신대로 밀고 나가는 게 옳은지 고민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지인들이 하는 자랑을 들으면 자극도 받고 좋은 정보를 얻기도 하고 요즘같이 자기 피알 시대에 너무 겸손하게 있다가 오히려 인정을 못 받는 것보다는 차라리 자랑을 잘하는 고급 기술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기쁨을 나누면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약점이 된다는 요즘 세태 속에서 자식의 기운을 상하지 않게 하면서 현명하게 자랑하는 방법에 대해 스승님의 바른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 신세대 부모들이 이 아이들이 이렇게 똑똑하고 좀 영어도 잘하고 이렇게 어릴 때부터 좀 천재적 소질을 보이면 그 주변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싶어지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도 자랑하고 싶어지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는 더욱 자랑하고 싶어지고 해서 이제 친구들 만나면 자랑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자식만이는 왠지 이 내 자식, 내 손주가 더 이뻐 보이고 더 잘나 보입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어린 아이들, 그러니까 태어나서 뭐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 다섯, 여섯, 일곱 살 이렇게 유치원 다닐 때 얼마나 이쁩니까? 그래서 이제 아이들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부모도 자랑을 하게 되고 할머니, 할아버지는 더욱더 자랑을 하게 되는데 절대 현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그런 짓 하지 마십시오. 아이가 잘나고 훌륭할수록 오히려 부모가 겸손해져야 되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겸손해져야 됩니다. 그때 아이의 기운이 잘 다스려지고 보호를 받고 아이가 아주 따뜻한 기운으로 성장을 합니다. 근데 그냥 되나 안 되나 오바적으로 자랑질을 하고, 어? 되나 안 되나 막 사방팔방 막, 예? 덧붙여가지고 자랑을 하고, 어? 이렇게 되나 안 되나 이렇게 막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이렇게 자랑하는 것은 매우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아이가 한 일곱 살까지는 기운이 여려요. 기운이 순수하고 깨끗하다. 그렇기 때문에 예, 부모나 할머니, 할아버지나 늘 겸손한 마음으로 이렇게 내색하지 않으면서 어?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키울 때 신의 보호를 받고 또 그 아이가 좋은 기운으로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좋은 기운을 타고난 아이들은 신께서 시샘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사주가 좀 부족한 아이들은 시샘이 덜한데 훌륭하게 타고난 아이들일수록 신의 시샘이 더 많아요. 그래서 옛날 귀한 집 자손들, 어? 이렇게 자손이 귀한 집 그 부모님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개똥이, 예? 이렇게 이름을 일부러 천하게 불렀습니다. 신께서 시샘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어릴 때는 부모가 됐든 할머니 할아버지가 됐든 겸손한 자세로 이렇게 자랑질을 많이 하는 게 아니다.
그러면 전혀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내가 백을 하고 싶다면 삼십 퍼센트만 하라는 뜻이에요. 내가 백 퍼센트 자랑을 하고 싶다. 그러면요, 삼십 퍼센트만 해라. 그러면 삼십 퍼센트가 뭡니까? 아, 우리 아이가 건강하고 바르게 자라고 있고 말도 잘하고 있고 잘 웃고 잘 뛰고 잘 놀고 있다. 이런 정도로, 어, 기본 이야기는 해도 된다. 근데 막 우리 아이는 천재야, 대단해, 신이 내린 아이야, 뭐 등등의 뭐, 어? 우리 아이는 영어를 다 뗐어, 뭐 수학을 다 뗐어 하면서 학교 공부도 뭐 이미 다 쓸 줄도 알아 하면서, 어, 이렇게 오바적인 지나친 자랑은 삼가하는 게 좋다. 응? 또한 아이를 지나치게 오바적으로 동네방네 자랑을 하게 되면은, 아, 탁한 기운이나 사가 낄 수가 있어요. 신이 시샘 안 하더라도 탁한 기운이나 사가 낄 수가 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어릴 때는 지나친 자랑질을 함부로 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강의 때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점검 차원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애기 태어나면, 애기 태어나면 아빠 엄마가 너무 기쁜 마음에 기념사진을 찍어요. 기념사진을 휴대폰으로 찍습니다. 찍은 다음에 할머니, 할아버지, 그러니까 애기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친할머니, 친할아버지한테 보내는 건 좋아요. 부모니까. 그리고 그것도 좀 아쉬우면 형제까지는 괜찮아. 그런데 한 삼 일, 일주일 지나니까 직장 친구, 직장 동료, 선후배, 지인들 애기 낳았다고 막 자랑질하면서 사진을 막 카톡으로 다 날려. 이런 미련한 짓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젊은이들 꼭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들 며느리를 두었다, 딸을 시집보냈다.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가르치셔야 돼. 아이가 태어났다는 건 아주 위대하고 숭고하고 아름다운 일이고 정말 조상의 얼을 받아서 온 겁니다. 그러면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삼, 칠 일 동안은 기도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고, 비록 기도는 직접 못하더라도 기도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고, 백 일 때까지는 함부로 노출하는 게 아닙니다. 응? 왜 그러냐? 백 일 때까지 기본 기운이 완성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백 일 때까지는 함부로 자랑질도 하는 게 아니며 사진 찍어가지고 사방팔방 돌리는 게 아니다. 오직 가족들만 공유하면서 조용히 바르게 키워야 된다. 그리고 이제 백 일이 딱 지났어요. 그 다음에는 가까운 사람한테 조금씩 공유할 수 있다. 가까운 사람한테, 믿을 만한 사람한테. 그것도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면 절대 보내면 안 돼. 정말 친구라든가 가까이 믿을 만한 사람한테만 공유하고 백 일이 지나도. 그리고 돌이 이제 지나요. 돌잔치. 돌잔치가 딱 되면 그때는 드러나게 잔치도 하기 때문에 그때는 함께 사진도 찍고 친구 지인들 모아놓고 사진도 찍고 친구 지인하고 사진을 공유할 수도 있고, 그때는 사람을 너무 가릴 필요가 없다. 그때는 함께 공유도 하고 함께 찍을 수도 있고 함께 나눌 수도 있다. 왜? 기운이 많이 성장했기 때문에 괜찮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아이가 일곱 살 때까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으로 아이가 바르게 성장하면 기본적인 이야기는 나눌 수 있지만 지나친 자랑질을 함부로 하는 게 아니다. 일곱 살 때까지 하늘이 점검하면서 키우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일곱 살이 딱 지나고 여덟 살이 되고 초등학교를 가요. 그때는 아이가 일 차적인 기운이 완성돼 있기 때문에 공부도 잘하면 함께 공부 잘하는 자랑도 하고 함께 나눌 수 있어요. 어? 지인 친구들하고 우리 아이는 똑똑하고 공부도 잘하고 일 등도 하고 뭐, 어? 삼 등도 하고 어? 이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야기 나눌 수 있다. 그리고 아이가 십사 세가 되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편하게 대화를 나눠도 됩니다. 왜? 이 차 기운이 완성되니까. 그리고 이제 삼 차, 스물한 살, 삼 차 기운이 완성되면 성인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운명을 논해도 되고, 어? 자랑을 해도 되고 편안하게 대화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핵심은 일곱 살 때까지는 함부로 자랑하지 말 것이며 겸손하게 키워야 된다. 그리고 십사 세까지도 여러분들이 늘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되고, 그리고 스물한 살이 넘으면 이제 자기 인생 책임져야 되니까 그때는 자기 운명에 맡기는 것이다. 자기 운명에 맡겨서 자기 스스로 인생을 개척하고 바르게 살게끔 도와주는 나이가 바로 스물한 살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 때 지극정성으로 정성껏 바르게 키우되 함부로 어릴 때는 노출하거나 자랑하는 게 아님을 알고 이렇게 예, 가까운 사람한테 공유할 수는 있지만 이렇게 사진을 함부로 남발하거나 지나치게 자랑을 하거나 지나치게 예, 뭐라고 할까? 아, 이렇게 드러내고자 하는 행동은 하지 마라. 그게 아이를 바르게 돕는 것이며 기운을 바르게 성장시키는 것이며 아이를 바르게 지켜주는 것이다. 이런 걸 꼭 명심하시고 여러분들 자녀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또 하나 부탁 말씀은 아기 사진을 할머니 할아버지가 특히 그런 경우가 있는데 아기 사진을 휴대폰에 깔고 다니는 분이 많아요. 그것처럼 어리석고 미련한 짓이 없습니다. 물론 부모도 그런 짓을 하면 안 돼요. 아이 부모도 휴대폰에 사진, 아이 사진을 깔고 다니면 안 되며 할머니 할아버지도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여러분들 휴대폰 하루에 수백 번을 클릭하고 씁니다. 이 뾰족한 손가락으로, 그리고 별의별 걸 다 만진 손가락으로 휴대폰을 수백 번을 패턴도 그리고 이렇게 찍어요. 그러면 그 아이, 애기, 순수한 애기 사진이 거기에 딱 바탕에 깔려 있어요. 그러면 콕콕콕 찌르면서 얼굴에다 패턴을 돌리고 그 뭐야 메뉴 들어가려고 콕콕 찌르고 이런 짓을 해서 되겠습니까? 그 연약한 기운에다가, 그 깨끗하고 맑은 기운에다가 이 뾰족한 걸로 자꾸 찌르고 패턴 그리고 어? 스크래치를 내면 되겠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몰라서 하는 짓이지만 이건 하나의 참 쓰고 싶지 않은 말이지만 저주하는 행위예요. 제 말은 마음으로 저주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행동이 그렇다 이 말이에요. 행동이. 절대 여러분들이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지 말란 뜻입니다. 제가 휴대폰 강의를 몇 차례 해놓으면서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그 강의를 보고도 그런 짓을 하는 분을 봤어요. 여러분들이 하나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하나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 뒤에 배경 사진이든 여기 벽에 아름다운 여인의 사진이든 아니면 산수화든 여러분들이 벽에 붙어 있을 때 보게 되죠. 그러면 보고 여러분들 감정으로 느낄 때 이 에너지는 작용하는 겁니다.
여기 아름다운 사진이 있는데 저걸 뒤집어 놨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 느낌도 없어. 근데 딱 보는 순간 아름답네, 예쁘네 이런 감정을 갖게 돼요. 그러면 내가 사진을 보는 순간 내 에너지가 동하여 그 기운이 작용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휴대폰에 아이 사진이 없을 때는 작용을 안 해요. 근데 휴대폰에 아이 사진이 깔려 있으면 내가 아이 사진을 볼 거 아닙니까? 이때 내가 보는 순간 이 사진의 에너지는 동하게 된다. 내가 보고 느끼는 순간 이 사진 에너지는 나와 동질감을 이루면서 기운으로 느끼면서 에너지 작용을 한다. 그래서 내가 한 번 찌를 때마다 이 에너지 작용은 하는 것이다. 한 번 스크린 낼 때마다 에너지 작용을 하는 것이다. 내가 눈 감고 했어. 눈 감고. 눈 감고 했으면 덜하지. 안 봤으니까. 근데 눈을 뜨고 하면 사진을 보는 순간 내 느낌으로 전달돼서 에너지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탕에다 사진 깔아놓고 이렇게 패턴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는 짓은 하지 마라. 그건 애기뿐만 아니에요. 여러분들 가족이라면 절대 바탕에 깔면 안 됩니다. 어떤 분이 사랑하는 애인이라고 사진을 딱 깔아놨더라고. 내가 당신 애인이냐 그랬더니 애인이래요. 당신 애인이면 깔지 마라. 어? 당신이 진짜 미워하는 여자면 깔아도 된다. 내가 하는 말이 애인이면 깔지 마라. 당신 손으로 애인한테 맨날 얼굴 찍으면서 저주하면 되겠냐? 응? 여러분, 이런 작은 하나 행위 모아져서 하나의 기운이 만들어지고 기운이 모아져서 운명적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한 조각 기운이라고 해서 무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 이 한 조각 한 조각의 기운이 모아져서 큰 기운이 되고 이 큰 기운이 운작용을 하고 운작용이 운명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생활할 때 이 습관을 바르게 가지라는 뜻입니다. 어, 우리 국민들 이 휴대폰의 액정에 메인 화면에 까는 분 많은데 이 강의 듣고 반드시 수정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 강의를 해드렸습니다.